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마치 전 세계 은행들이 갑자기 이제는 암호화폐도 받아요 라고 말하는 것 같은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거든요. 여러분, 예전엔 은행에서 암호화폐라고 하면 얼굴을 찌푸렸죠. 그런데 지금은 완전 다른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것도 금융의 중심 미국에서 말입니다. 서클, 비트고, 리플 같은 암호화폐 회사들이 미국에서 정식 은행 면허를 받으려고 줄을 서고 있고요. 특히 서클은 작년 7월에 미국 통화감독청에 공식 승인을 요청했는데요. 쉽게 말해서 은행들 감시하는 정부기관에 우리도 은행하게 해주세요라고 신청했다는 거죠. 그리고 리플은 아예 리플 은행을 만들 준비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흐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정부가 공식적으로 암호화폐를 인정해준다는 뜻이거든요. 더 놀라운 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은행들이 자유롭게 결정하도록 해야 한다라고까지 했다는 거죠. 이전까지는 평판 위험 때문에 은행들이 암호화폐 회사들과 거래하기 어려웠는데 정부에서 적극 권장하는데 안 할 이유가 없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 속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제일 궁금한 건 리플의 전망이실 텐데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영상 제작에 너무 큰 힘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만 터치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리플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리플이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짧게 설명드리자면 리플은 처음에 태어나기는 국제송금을 빠르고 싸게 해주는 회사로 시작을 했죠. 그리고 지금은 그 파이프라인을 넓혀가는 중이고요. 예를 들어볼게요. 한국에서 미국에 돈을 보내려면 보통 2, 3일 걸리고 수수료도 비싸죠. 리플을 쓰면 몇 초 만에 훨씬 저렴하게 보낼 수 있는데요. 이게 왜 가능하냐면 리플의 XRP라는 코인이 중간에서 다리 역할을 해주거든요. 쉬운 비유로는 한국 원화에서 XRP로, 그 다음 XRP에서 미국 달러로 바꿔주는 환전소 같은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런 리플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데요. 구독자님들 중에서 간혹 아니 그렇게 좋은 거면 왜 이렇게 안 오르는 거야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게 사실 많은 XRP 투자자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실 겁니다. 미국 투자업계의 전문가들의 의견들을 종합해보면 리플이 기존 금융 시스템을 너무 크게 바꿀 수 있어서 일부 세력들이 일부러 가격을 눌러놓고 있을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새로운 기술이 너무 혁신적이라 기존 업계에서 견제하고 있을 수 있다는 뜻이죠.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대기업들 간의 견제는 항상 있어온 일입니다. 우리에겐 너무도 흔한 일상이죠. 하지만 결국엔 좋은 기술이 이긴다는 게 역사의 교훈이잖아요. 리플이 엄청난 성장세와 폭발력을 가져갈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시장 상황을 보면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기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메이저 코인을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라는 회사는 비트코인을 60만 개 넘게 보유하고 있어요. 현재 가치로 약 6조 원 정도 되거든요. 그만큼 알만한 사람들은 암호화폐 시장이 돈이 될 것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리플이 미국 정부한테 우리도 은행하고 싶다고 신청서까지 냈거든요. 물 들어올 때 노젓는 상황인 거죠. 연간 900조 원 송금 시장을 노리고 있다는 겁니다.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7개월 만에 20위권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게다가 미국 하원도 Crypto Week 선포해서 관련법들 대거 통과시킬 예정이고요. 리플이 드디어 제도권에 들어가는 역사적 순간이 진짜 조만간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리플은 현재 상황에서 장기 투자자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SEC와의 소송에서 실질적 승리를 거두며 법적 리스크가 해결됐고, 실제 금융기관들이 사용하는 실용적인 솔루션으로 실사용 사례가 확보됐죠. 그리고 은행 라이선스 추진과 스테이블 코인 성공으로 기관 친화적 인프라가 구축됐습니다. 저는 이런 펀더멘털을 바탕으로 장기적 관점에서 꾸준히 리플을 추가 매수하고 있고요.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계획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구독자님들에게 계획적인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의 포트폴리오를 확실하게 키울 수 있는 중요한 전략 하나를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신다면 앞으로의 투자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2025년 분석가들과 전문가들은 암호화폐 시장의 역대급 불장을 예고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예상대로 미국이 그 변화의 소용돌이 중심에 있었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정말 시장은 끝없는 불장이 지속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반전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바로 미국판 브로맨스의 시즌 아웃이었죠. 트럼프와 머스크, 이 두 사람은 정말 환상의 듀오였습니다. 머스크는 2024년 대선에서 약 2억 8천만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3,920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트럼프에게 쏟아부었습니다. 돈만 준 게 아니라 직접 펜실베이니아에서 살다시피 하면서 선거운동까지 도왔죠. 그래서 트럼프도 끈끈한 파트너십을 위해 머스크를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앉히고 연방정부 개혁 작업을 맡겼습니다. 그런데 이 둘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틀어져 버린 걸까요? 뭐가 문제였을까요? 핵심은 바로 돈 문제였어요. 갈등의 핵심은 트럼프의 대규모 감세 법안이었습니다. 트럼프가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라고 명명한 이 감세 법안을 머스크가 보기엔 완전 말도 안 되는 돈 낭비였거든요. 머스크는 이 법안은 10년간 2.4조에서 5조 달러의 적자를 만들어낼 괴물 같은 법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상원 의원과 하원 의원에게 전화하세요. 미국을 파산시키는 건 안 됩니다. 법안을 폐기하세요. 라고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열이 확 받아버렸죠. 바로 반응을 보이면서 머스크에 대한 연방 지원을 종료하면 미국이 수십억 달러를 절약할 수 있다 라고 맞받아쳤습니다. 머스크는 물러나지 않았죠. 역겨운 혐오물이라고까지 표현했을 정도니까요.
결국 이 갈등이 극에 달하면서 머스크가 트럼프 탄핵을 지지하는 게시물에 동의 의사를 밝히고 심지어 트럼프가 제프리 앱스타인 파일에 언급됐다는 폭탄 발언까지 하게 된 겁니다. 선을 완전히 넘어버린 거죠. 이 갈등이 시장에 미친 충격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6월 5일 하루 만에 벌어진 일들을 보시면 테슬라 주가 14.3% 폭락하면서 한화로 약 206조 원이 증발해버렸습니다. 도지코인도 엄청난 폭락을 보여줬고요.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부정적 흐름을 이끌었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금융 쓰나미 수준이죠. 그러면서 판이 완전히 뒤집힌 듯 보였죠. 트럼프 대통령이 일론 머스크와의 관계가 끝났다고 공개 선언한 겁니다. 심지어 머스크가 민주당을 재정적으로 지원할 경우 심각한 결과가 따를 것이다 라고 경고까지 했죠. 그런데 재미있는 건 뭔지 아세요? 트럼프는 홧김에 테슬라 모델 S를 팔아버리겠다고 했다가 나중에 슬그머니 그냥 주차 위치만 바꿀게 라고 바꿔 말했다는 겁니다. 역시 비즈니스맨다운 현실적 판단이었달까요? 하지만 상황이 이 지경까지 오자 암호화폐 시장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머스크가 빠진 지금 트럼프만의 암호화폐 정책이 본격화되고 있고요. 업계 전문가들이 꼽는 트럼프 수혜 암호화폐는 디파이와 스테이블 코인이 가장 유력합니다. 그중에 우리는 디파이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디파이 시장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1년 새 60% 성장하면서 총 예치금이 벌써 600억 달러를 돌파하고 있고 SEC는 Crypto 2.0을 발표하면서 crypto 태스크포스 부서를 신설했죠. 암호화폐와 손을 잡고 가겠다는 겁니다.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크게 부흥시키고 더 나아가서 디파이를 정책에 담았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트럼프 가족이 운영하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흥미로운 움직임을 확인했는데요. 이 가족들이 원하는 진짜 목표가 궁금하시죠? 단순히 코인 하나 사들이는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 디파이 프로토콜을 통해 일종의 crypto bank, 가상자산 은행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 트럼프 가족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까지 출시했다는 사실인데요. 최근 바이낸스의 아부다비 국부펀드 MGX가 한화로 약 2조 7천억 원 투자했고 이 거래를 트럼프의 가족들이 운영하는 월드리버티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했다는 거죠. 이건 세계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 사상 최대 단일 투자로 기록됐고 트럼프의 확실한 방향성을 보여준 계기가 됐습니다. 자, 그럼 우린 또 트럼프 가족들을 주목해 봐야겠죠. 지금 트럼프 가족들이 사들인 코인 목록을 보시면 이미 기사화된 코인들, 이더리움, 체인링크, 트론 등을 포함한 디파이 인프라를 지원하는 가상자산을 모으고 있는데요. 트럼프 패밀리들이 모으고 있는 코인 중에서 수상한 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트럼프 관련 암호화폐 지갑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묘하게 교집합되는 암호화폐가 있어서 집요하게 파봤는데요. 바이든 정부 때 SEC에 찍혀서 하락했던 미국 기업의 코인이었는데 최근 웹3와 디파이에 엄청난 자금 투입되면서 큰 성장을 준비 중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트럼프 취임 후 SEC의 디파이 규제 항소 철회 발표로 급반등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신호인지 아시겠죠? 트럼프 가족이 돈 냄새를 맡고 직접 사들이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있어서 우리도 쉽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2기 출범 후 가상화폐 육성 정책이 본격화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50% 가까이 급등한 거 아시죠?
트럼프는 여전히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는 비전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위에 말씀드려서 아시겠지만 이걸로 본인의 이득까지 챙기려는 비즈니스맨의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얻은 수익이 거의 800억 정도로 알려져 있죠. 이게 트럼프가 암호화폐를 포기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파이 분야는 무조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오히려 머스크 없이도 더 강력하게 밀어붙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정치적 잡음 없이 자신만의 계획을 실행할 수 있게 됐거든요. 최근 미국 대형 은행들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그룹, 웰스파고가 스테이블 코인을 공동 발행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도 디파이에 투자하셔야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트럼프의 진짜 암호화폐 정책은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최근 시장 횡보 때문에 지치셨을 것 같은데 제가 밤을 새워가며 찾아낸 이 노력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네트워크 효과가 정말 중요하죠. 쉽게 말해서 같은 코인에 투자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그 코인의 가치가 더 빨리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 시장에 오래 계셨던 분들은 너무나도 잘 아시겠죠. 리플 600% 상승은 기관 투자자들이 몰렸기 때문이죠. 도지 380% 상승도 머스크 팬들이 동시에 매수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10만 달러 돌파는 전 세계가 주목했기 때문이고요. 이게 우리가 함께 가야 되는 이유겠죠. 주식은 실적, 암호화폐는 사람들의 관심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조건은 딱 하나입니다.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셔서 저희 채널 성장에 힘을 보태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댓글 소통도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이 정보 공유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번호 010-3378-6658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저 나름대로 우리 구독자님들 확인하는 절차니까요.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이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함께하면 더 멀리 갈 수 있죠. 010-3378-6658로 코인이라고 문자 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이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